느낌이 있나 봐주세요. 스타트가 어때요, 스타트가?
어때요?
예, 지금 시동 걸린 속도가.
괜찮아요.
아니, 예전보다 달리냐를 여쭤보는 거야. 유심히 들어봐 주시라고. 소리라든지, 소음. 껐다 한번 걸어보세요, 그러면. 스타트가 얼마나 빠른지, 혹시라도. 어때요? 반응이 있나요?
저는 잘 못 느끼겠어요.
아, 좋습니다. 그럼 한번 운전을 해보자고. RPM 얼마 끌어놔 보자고. RPM. RPM.
나가보자고요?
예, 한번 시운전 해야죠, 그래도. 예.
사장님, 이따 이거 잡으셔야 됩니다. 잡으셔야 돼.
예.
들어가서 저 안에.
RPM이 어디 보이나, 이건? RPM.
아, 안에가 있다고 저기.
안에 있다고?
안에가 저기가 RPM이 있고 여기가 저기 높이 속도 측정하는 거. 여기가 들어가서
걸렸어. <laughs> 그쪽 문 열게 저쪽 문 열겠다. 예.
뭐가 걸리지?
그거에 걸린대, 거기가. 예. RPM은 어디 있나요, 이게?
예?
RPM 어디다 보여요?
여기요.
어디? 아, 거기 있구나. 6이구나. 이거 얼마인지 아셨나요, 평상시에?
6 떨어지면 출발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이제 GPS 한번 켜보시지.
증인들, 저 계신 분들. <laughs> 이게 몇 마력입니까? 어디 거죠, 엔진이요?
엔진이요?
예, 예.
야마하 거.
야마하 거 몇 마력이나요?
200마력이요.
200마력.
예.
예. 저 다리까지 한번 갔다 오시자고요. 아까도 갔다 왔다고 사실은. 스타트가 얼마나 빠른지 그것도 궁금해, 내가. 예. 예전보다 속도만 느껴보시자고요. 예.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또 궁금도 하고. 야, 뭐 다 탐색기구나, 저거. 아, 그 밑에 보는 건가요? 예.
14,
14, 15, 예. 몇 노트까지 나가나 보자고요. 예.
17,
17, 19.
4500 RPM, 120,
와우, 날아온다. 최대까지 얼마나 나가나요, 이걸로가? 원래 얼마 나갔어요? 요 근래, 예?
32도까지, 2노스까지 나오는데, 여기 많이 붙어가지고,
32, 예. 아, 예, 예.
28노트 5100,
장난 아니네.
5100,
가야지, 이거에 올려봐요?
소음은 어때요? 느끼세요? 엔소음. 달라진 건 아닌지.
좀 덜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달라진 것 같아요, 조금요. 예, 소음이 작을 거라고 약간.
네, 좀 작아진 것 같고,
예. 예.
저는 경력이 많지 않아서, 아직 예민한 거 못 느껴요.
아, 예. 예. 와. 돌아서 들어가시죠, 뭐, 이제.
30노트.
돌아서 들어가. 예. 야. 와. 장난 아니네.
네, 경력이 너무 좋아해서 배를 어떻게 유지하고 완전히 최고라. 예민한 건 아직 솔직히 못 느껴요, 제가.
전동적입니까? 아니면 저쪽에?
아, 소상 전동이요.
느낌은 좀 어떠세요? 설치했는데. 예전보다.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잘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감사하고, 예. 그렇다고 돈 많이 드는 것도 아니야, 이거.
나가는 것 같아요.
그 RPM은 제가 5100 이상 잘 안 올라가더라고.
RPM 지금 얼마나 나갔나요?
예.
탄력이 받아야지.
지금 얼마라고 읽어야 돼요?
5100.
5100?
근데 이게 가속도가 계속 붙으면서 이거 속도가
속도를 더 못 내나요, 이게? 속도 다 낸 거예요, 이게요? 최대는?
탄력이 가야 돼요.
최대는?
이게 최대로 밀어놓은 거죠.
최대예요?
물을 팠잖아요, 지금.
아, 저항받아서?
아까 내려갈 때하고 다르잖아요.
느낌은 저거 괜찮죠, 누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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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높은 것 같아요. 네,
엔진한테 많이 도움되는 거예요, 여러분. 엔진한테. 예. 이 고성능 엔진인데. 야, 장난 아니다. 흡입관의 3개. 설치. 탄력 같은 것도 느끼나요? 탄력.
탄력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탄력이란 뭐냐면 엔진 내렸을 때 나가는 게 있다고.
아, 마탄력.
예, 예. 공탄력 있다고 말해야 되나, 배에선?
전진 타력이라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그거는
이럴 때 느끼버라는 게, 스타트가. 땡겼다 밀어보세요, 한번. 순간 출력.
잘 나와요.
괜찮죠?
네.
예, 됐습니다, 여러분. 순간 출력이 좋아야 된다고. 예.
아니, 잘 나와요.
순간 출력. 예, 예. 무궁할 때 확 밀잖아. 예전하고 다르던 게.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회 주셔서 고맙고요.
고생하셨네요. 아, 예.
잘 사용하십시오, 고객님.
예.
감사합니다. 여기 어디죠, 진짜?
예?
여기 어디예요?
녹동.
녹동? 녹동. 녹동항. 여주. 고흥.